골때녀 최고의 별들이 총출동하는 꿈의 무대 지스타 매치가 육 강 토너먼트를 앞둔 절묘한 시점에 열려 팬들의 심장을 더욱 뜨겁게 달구고 있다. 지스타 매치 A그룹 백지훈 감독은
B조 경기를 와서 몇 경기를 봤어요.
A그룹이 훨씬 수준 높다는 것을 꼭 증명할게요.
킥 말고는 사실 딱히 플레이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라며 도발의 포문을 날렸고, 이에 맞서는 B그룹 조재진 감독은 백지훈 감독의 가장 큰 단점이 솔레발이다 라며 팽팽한 신경전을 보이며 불꽃 튀는 대결을 예고했다.
또 승리를 해서 앉아서 큰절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지스타 매치에서는 특별한 콤비 플레이가 기대감을 높인다. 팀 에이스에는 쌍박이, 팀 베스트에는 마기가 출격하는데 마왕 마시마는 최강 테크니션 서기와의 환상적인 호흡을 예고했고, 이에 맞서는 슈퍼루키 박하얀은
오늘 마시마를 환하게 해볼게요.
라며 당찬 포부를 밝혔다.
어, 이게 이벤트 경기이긴 하지만 각자의 자존심 싸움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여기에 원조루키 박지안의 강력한 한방까지 더해져 막강한 화력을 자랑하는 양팀 콤비들의 정면 승부가 벌써부터 초미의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저 또한 더 끓어오르고 있습니다.